오늘은 시청자분들 몰래 새로운 인챈트를 추가한 시참 PVP를 진행해볼 겁니다. 새로운 인챈트는 검과 갑옷에 붙일 수 있는 총 3개가 추가되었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으야! 수상한 PVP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수상한 PVP고요. 이 수상한 PVP 뭐가 수상하느냐? 새로운 인챈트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챈트를 추가를 한 수상한 PVP고요. 새로운 인챈트를 그냥 인챈트를 할 때 찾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뭔가 조금 더 어렵게 숨겨두기 위해서 제가 어떤 짓을 해놨냐? 바로 이 책장을 깨면은 책이 나오겠죠? 그 책으로 인챈트를 할 때 확률적으로 새로운 인챈트가 나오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인챈트를 가지고 모르지를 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바로 Let's get it, man. 아, 불안하다. 두 번째 거에 섬세한 손길인데 세 번째 거에 내구성이야. 진짜 이만큼 불안할 수가 없어. 이럴 땐 reroll. 그냥 불안한 거 해볼걸. 아, 효행내 놓쳤네. 아까 그 내구성 3 눌렀으면 효행내였는데, 아, 라고 생각하면 끝도 없으니까 그냥 keep going 하는 겁니다. Let's go, man. 자자자, 일단은 철부터 싹 해주고. 오케이. 다이아몬드 나와 주시면서 다이아 3개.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는데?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다이아가 안 나오냐? 아, 지금 조용히 광질하면서 다이아 나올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다이아가 너무 안 나와. Hello? Hello, 다이아몬드? Where are you? 어디 있는겨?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아무리 내가 새로운 인챈트를 혼자 쓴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안 나와버리면 이거 조금 좀 그런데? 와우, 이렇게 안 나온다고? Hey hey hey, 그렇지! 안 나올 수가 없지, 이 녀석아. 다이아 8개. 야야야야야야, 이거 뭔가 이상하다. 그렇지. 아, 근데 너무 짜투린디. 에헤이, 일자굴 더 파봐야겠는데. 제발 이러지 말아다오, 제발. 야, 이거 새로운 인챈트고 나발이고 이렇게 안 나와버리면 조금 곤란해. 곤란데스. 어, 에메랄드다. 나이스. 야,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laughs> 야, 오늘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이러면은 답이 없다예요. 곡괭이도 내구도가 다 돼가지고 이제. 와, 야, 이거 씨. 자, 이러면 검 만들고 모자랑 신발에다가 갑바 바지를 철을 써야 되는 대참사가 나긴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모루 해가지고 일단 인챈트를 해.
오케이, 일단 보호 3434입니다. 근데 검이 날카 4라서 뭐 나쁘진 않거든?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책에다가 인챈트를 해줘야 됩니다. 자, 2분 남았죠? 책에다가 인챈트 첫 번째 거를 클릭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슈룹! 짜란! 어? 자, 확률이기 때문에 슈룹! 짜란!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새로운 인챈트 흡혈이 추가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 흡혈뿐만 아니라 예? 뿐만 아니라 그렇죠. 명령어라는 인챈트도 추가돼 있고요. 흡혈, 원래 회복이라는 인챈트도 있는데요. 운이 더럽게 없네. 이 흡혈이 몇 개 지금? 나 이거 뭐 블라디미르야? 나 지금 뭐 그냥 흡혈귀인가봐. 흡혈이 몇 개요 지금 이게. 자, 1분 남았죠. 빠르게 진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 날카로운 검에다가 흡혈을 붙이면은 날카4 흡혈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딱 해주면은 날카4 흡혈 인챈트가 바로 완성이 되고요. 명령어 인챈트 같은 경우는 딱 신발에다가 딱 붙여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야, 30초 남았다. 잠깐만, 잠깐만. 회복 인챈트도 떠야 되는데 그게 안 뜨네. 쿨 타임 시작되기 전에 필요 없는 거 버리고. 오케이. 자, 쿨 타임 시작됐고요. 자자자자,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회복 인챈트를 띄워야 되거든? 어! 야, 회복 하나 떴네? 야, 이거 뭐임? 일단 땅에다가 묻어. 일단 흡혈은 뭐 이미 있으니까 회복을 먹어야 되거든? 묻고 더블로 가. 지금 사람을 많이 죽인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리고 내가 갑바나 바지도 지금 좀 얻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오케이. 아, 사람을 잡긴 해야 되거든? 야, 일로 와봐. 아무나 그 다이아 갑옷 바지 있는 사람 일로 와봐. 내가 흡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싸워도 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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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o are you? 아, 바로야? Hello? 오! 오! 흡혈 인챈트가 있기 때문에 싸워서 이길만 하죠. 이게 나 혼자만 누리는 그거거든. 이게 재미거든. 자자자, 이 친구 보면은 아, 너 왜 인챈트가 이 모양이야? 애야, 아니 너 이거 어디다 까먹었어 인챈트 레벨.
보사의 명령어 3 입어주고요. 날카3 바라투야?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아니 인챈트 레벨 어디다 까먹음님. 황사도 있네요. 가위 있는 거 보니까 저기 누구 싸운다. 일방적인 학살인데 저거. 얘 바지도 없잖아! Hello? 제가 좀 먹겠습니다. 아니, 제가 좀 먹겠습니다. 제가 가난해서 그래요. 불이웃 돕기 임마. 불이웃 돕기. 아, 나 왜 이래. 불이웃 돕기 임마. 아니, 불이웃에 도우라고 임마. 아, 이 끈질기네. 아, 이렇게 그 성심이 나쁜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밀치기네. 살아서 감사합니다. 뒤에 명령어 인챈트 있나 보네. 막 이상한 아이템 떨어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명령어 인챈트가 여러분들 아이템을 떨구는 겁니다. 랜덤 아이템을 떨구는 거기 때문에. 어? 마오님이 인코화이트님을 잡았습니다? 잠깐만, 그 말은 즉슨? 방금 여기서 싸움이 났거든? 저기 있죠? 안녕하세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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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지금 너가 화가 난 거 충분히 알겠어. 명령어 enchant on, 회복 enchant on, 보사 명령어 나이스. 아, 바로 이거야. 여기서 모루로 회복으로 바꿔. 신발도 회복으로 바꿔. 갑바도 회복으로 바꿔. 자, 시체 파밍 끝났죠. 이러면은 회복 12입니다. 회복 12. 거기에 흡혈이야. 이러면 내구도 싸움 가는 거야. 킵 고잉이야 그냥. 날카5만 만들면은 이제 신이죠. 황금사과도 14개. 마지막까지 버틸만 하거든. 회복 인챈트에 흡혈 인챈트에 황금사과까지? 킵 고잉이야 그냥. 어이구, 저기 뭐 뉴비 한 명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뉴비, 아, 게임 열심히 하셨어. 이제 갑시다. 카셈. 카셈 잘 가시고. <laughs> 우리 카셈 잘 가시고. 레벨 먹긴 해야 되는데 잠깐만. 황사 먹었고? 이게 제가 설정을 해놔서 자기장 버티기가 되거든요. 마지막 자기장 말곤? 대신에 내구도가 조금씩 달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가게 해야 되는데. 으, 아, 아, 어, 윽, 억, 윽, 아, 윽, 액, 윽, 억, 윽, 거, 악, 어, 억, 윽, 액, 윽. 오. 아, 오케이. 자자자자자. 뭐야 이거? 날파, 발투, 네스리, 밀투, 흡슬기, 흡혈까지. 와우. 종결인디? 좋은데? 야, 종결이야 이러면. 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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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구. 야, 다 보호포 내구투 그 회복쓰리야. Hey hey hey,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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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면서 시선 뺏어놓고 튀어버렸? 개꿀. 다음. 자, 방금 보셨죠? 저희 심리전. 왼쪽에 사람 있어 라고 페이크 쳐놓고 바로 들어가면서 안전지대 들어오자마자 바로 밀쳐버리기. 이게 실력이거든. 허, 지금 나랑 뭐 탭댄스 한번 추자는 건가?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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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해주면서 밀쳐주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게임이. 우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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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하늘정원 먹어. 자자자, 내구도 일단은 다 그거 해주고 리셋 시켜주고. 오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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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왜 이러시는 거요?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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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같이 싸웁시다. 오케이, shall we dance? Shall we dance, man? 자, 여기서부터 내구도 싸움이기 때문에 클릭이 빠른 사람이 이기게 돼 있거든. 으아, 손가락이 아프다, 손가락이 아파. 자, 얘들아, 이거 우리 뭔가 이상함을 느껴야 돼. 얘들아, 야, 너 뭔가 이상함을 느꼈지? 야, 우리 이거 캐야 된다니까? 알지, 알지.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아니고, 알지, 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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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헤헤헤헤. 헤헤헤.
야, 이 자식 봐라! 이거 틈 보이면 죽일라 그러네? 어? 아! 이 자식아! <laughs> 와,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어? 틈 보이면 죽일라 그러네, 진짜? 어? 죽여! 와, 근데 나 갑바 벗으니까 바로 죽이는 거 봐, 때리는 거 봐, 이씨. 이 비열한 자식들. <laughs> 잠깐의 동맹이라 생각했건만. 죽여! 누가 하나 벗겨졌다, 누가 하나 벗겨졌다, 누가 하나 벗겨졌다, 지금! Nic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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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뭐 먹을 때 아니야, 지금. 뭐 먹을 때 아니야. 분명히 말해서 누구 하나 내구도 빠개지면 그때부터 시작이야, 우리는. 나는 체력이 안 달아, 지금. 달자마자 회복이랑 흡혈로 흡혈해버리시잖아, 지금. 킵 고잉이야. 아, 제발 내구도 하나 빡살 나라. 손가락 아파. 제발 죽어, 그냥. 안 돼! 아, 내가 먼저 부러지다니. 아. 야, 내구도 좀 보자. 아, 마지막에 죽은 그 테드 TNT 이 사람이 날 때리면서 갔나 보다. 내 내구도가 금방 박살이 났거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저 지금 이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손가락 때문에 아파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